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송하예입니다. 아, 요즘 제 노래 니 소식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연습을 하신다고 들었는데요. 제 노래가 되게 높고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제가 잘 부를 수 있는 팁을 몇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어, 비음을 사용하는 건데요. 어, 많은 분들이 세게 부르거나 좀 단단하게 강하게 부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부르면 완곡을 할 수가 없어요. 너무 높은 노래이기 때문에. 일명 코맹맹이 소리라고 잘 지낸다고 이렇게 코로 가운데로 모아서 소리를 내주시는 거예요. 호흡 톤으로 약간 비음을 사용해서 소리를 내면 훨씬 더 애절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 방법은요, 발음인데요. 말을 하는 것처럼 발음을 다 열고 정확하게 부르게 되면 약간 밝게 들릴 수도 있고 좀 파워풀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. 말할 때 발음과 좀 다르게 모르는 사람이야, 아 발음이지만 살짝 어와 비슷한 식으로 부르면 슬프고 애절한 느낌을 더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팁은요, 가성과 진성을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. 모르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같은 톤으로 불러도 좋지만 가성과 진성을 섞어서 모르는 사람이야 이렇게 해주면 노래가 좀 더 풍성하고 더 깊이가 있어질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세 번째 저만의 니 소식 부르는 팁이었어요. 우와. 그때의 우리 사랑 뜨겁고 치열했는데 끝나보니 남는 건 미움뿐. 몇 번의 계절을 더 보내야 괜찮아질까. 미련이 듬뿍 남은 하루를 보내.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니 소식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. 한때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 둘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 넌 완벽히 잊었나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 봐. 나만 힘든가 봐. 너도 내 소식을 전해들었으면 좋겠어. 아직은 좀 힘들어 한다는 미안한 마음 갖고 가끔씩 내 생각해줘. 그래야 내 맘이 좀 편할 것 같아. 네 옆에 다른 사람 있다는 게 참 낯설어. 뭔지 모를 서운함은 이기적인 거니. 한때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 넌 완벽히 잊었나 봐. 이렇게 넌 잘 사는데 나만 끝을 밀었나 봐. 나만 그랬나 봐. 솔직한 맘을 말하면 좋은 사랑 안 했음에 가슴 아프게 지내길 바랬어. 너는 행복하겠지. 많이 설레이겠지. 음, 나 없이도 웃는 네 모습에 이제야 실감이 나. 넌 완벽히 떠났나 봐. 확실히 날 떠났나 봐. 나 네가 너무 미워져. 행복하지 말아줘. 잘 지내지 말아줘. 아, 좋은 사람 만나 다행이란 말은 거짓말이야. 니 소식 들은 그날 밤 펑펑 울다 밤을 샜어. 늦어버린 거 알지만 어쩔 수 없나 봐.
News-ade.